지금 시장은 에이아이가 끌고 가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진짜 판을 흔드는 건 전혀 다른 곳에 있다. 바로 국제유가. 유가가 바뀌면 에이아이도 금리도 환율도 전부 다시 계산된다. 더블유티아이는 최근 예순 달러 아래로 밀렸다. 표면적으로는 단순한 저유가처럼 보이지만 그 뒤에는 전혀 다른 힘이 작용한다. 미국의 시추 확대, 우크라이나 전쟁 영향 축소, 중동 리스크 완화, 여기에 트럼프 행정부의 물가 억제 기조까지 겹치며 공급 과잉 신호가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다. 문제는 이 흐름이 단순한 단기 조정이 아니라는 것이다. 전문가들은 지금의 유가를 두 갈래로 보고 있다. 첫 번째 시각은 AI 랠리를 지켜주는 버팀목이라는 해석이다. 유가가 떨어지면 물가가 내려가고 물가가 내려가면 연준의 부담은 줄어든다. 이런 흐름은 결국 금리 인하 기대 기술주 랠리 강화로 이어진다. 하지만 다른 시각은 훨씬 냉정하다. 글로벌 이코노믹 등 여러 기관은 잘못하면 삼십에서 마흔 달러 초저유가 시대가 올 수 있다고 경고한다. 그건 물가 안정이 아니라 수요 붕괴 경기 침체 신호일 수 있다. 결국 시장은 지금 물가 안정 구간과 경기 둔화 구간의 경계선 위를 걷고 있다. 여기에 또 다른 조각이 하나 더 들어간다. OPEC 플러스 여덟 개국이 내년 일 분기 추가 증산 중단을 선언한 것이다. 의미는 단순하다. 유가 마흔 달러 아래 폭락은 우리도 원치 않는다. 즉 산유국들도 바닥 방어에 들어갔다는 뜻. 그렇다면 시장은 서른 달러 급폭락 공포보다는 사십에서 예순 달러 박스권에서 금리 AI 환율이 움직이는 구조를 더 현실적으로 보게 된다. 한국 투자자에게는 세 가지가 빨간불이다. 첫 번째, 유가 플러스 환율을 세트로 봐야 한다. 달러가 강하면 한국은 석유 수입국이기 때문에 유가가 내려가도 체감 효과가 약하다. 즉 저유가 무조건 호재가 아니다. 두 번째, 유가가 예순 달러 아래에 머무는 기간이 중요하다. 이 구간이 유지되면 AI 반도체 성장주는 당분간 금리 인하 프레임의 수혜를 받는다. 세 번째, 마흔 달러 선 근접이 나오면 그건 경기 둔화 신호일 수 있다. 특히 석유화학 정유는 재고 손실과 제품 가격 하락을 함께 맞을 수 있다. 요약하자면 에이아이가 시장을 끌고 가는 것처럼 보여도 그 에이아이의 valuation을 지탱하는 건 결국 유동성이고 그 유동성을 결정하는 가장 빠른 신호가 바로 유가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한다. AI 뉴스만 보지 마라. 유가 차트 하나가 시장의 모든 판도를 바꾼다. 지금은 단순한 유가 하락의 시대가 아니다. AI 랠리와 금리 인하 환율 산업 구조까지 모든 흐름을 하나로 묶는 핵심 스위치의 시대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